안녕하세요. 메타버스와 현실 세계의 상품에 대한 연구로 수상한 김미래입니다. 우선 큰 상을 주신 한국지식재산연구원과 그리고 보다 나은 연구로 발전될 수 있도록 많은 조언을 주신 심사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연구를 시작했던 계기가 메타버스에서 아이템이 판매되고 있는데 이것이 현실 세계의 상품과 같다고 볼 수 있을까? 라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연구를 하다 보니 메타버스 상품과 현실 세계 상품을 별개로 보게 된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양자의 관계를 조화시키기 위한 방안들을 고민하는 방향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연구 과정에서 많이 배울 수 있었고, 또 발표 심사를 통해 심사위원님들로부터 다양한 피드백을 받아 많이 부족한 부분들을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향후에 진행하고 싶은 후속 연구도 많아졌는데요. 이번 공모전을 시작으로 지식재산 공부에 더욱 정진하여 앞으로 좋은 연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공모전에 지원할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지도를 해주신 조희경 교수님을 비롯한 홍익대 엠아이피 교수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우리 엠아이피 동기 학우들 고맙습니다.